자, 여기 화성, 저가 저번에 영상에 올라왔던 곳에 제가 왔는데, 이곳에 제가 AS를 하러 한 번 더 왔습니다. 이번 거는 어떤 거냐면은 지금 예인선 부분이 하나가 끊어졌어요. 그래서 이게 보통은 끊어지는 경우가 농가 사장님이 어떤 물건을 올려놓으셔가지고 물건에 같이 걸려가지고 끊어진 경우가 있고, 또는 어떤 날카로운 부분에 이게 걸려가지고 찢어진 경우, 대부분이 예인선 끊어진 경우 다 그런 거거든요. 웬만하면 낙하산 줄이 제 무게도 견디는 건데 이렇게 쉽게 끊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혹시 몰라가지고 안에 어떤 상황인지 좀 보러 왔고, 지금 봐가지고 어떻게 끊어졌는지 확인한 다음에 그 원인을 좀 분석을 해서 그 원인을 좀 없애고 다시 새로 교체 작업을 하러 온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걸 할 건데, 자, 어떤 상황인지 한번 직접 가서 볼 수 있도록 하시죠. 예인선을 준비했으니까 챙겨가자. 자, 왜 뜯어졌는지 원인을 좀 찾아보니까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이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이제 피스 이제 구멍 뚫었다 빠진 요 구멍이거든요. 여기가 요 부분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마찰이 생겨가지고 끊어진 겁니다. 그렇죠. 그냥 찢어질 이유는 없겠죠. 다행히 그래도 이게 물건에 걸려서 이런 큰 사고는 아니어가지고 생각보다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 이 이슈를 원인을 확인했으니까 이 이슈를 제가 이제 검정 테이프로 마감을 해서 이제 없앨 거고요. 이렇게만 해도 날카로운 부분이 사라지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있는 저 예인 클립을 풀러서 이제 빼놓고, 그 다음에 예인선을 교체하는 작업을 이어나가도록 할 겁니다. 예인선 교체 아주 간단해요. 일단은 여기다가 테이프를 이렇게 묶어 놓을 겁니다. 묶어 놓고 줄을 이렇게 당겨가면서 이렇게 쭉 지나올 수 있게 좀 더 효율적으로 일하기 위해서 할 겁니다. 근데 원활하게 잘 안 돼서 사다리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 돼. 작물이 원체 베드까지 있고 하니까 여기까지 감수해야지. 잘라봅시다. 이거 너무 거창하게 있다. 이거 자를 때는 이렇게 날카로운 게 딱 이런 느낌으로. 잘 갈지 모르겠어요.
됐어. 이렇게 해서 일단 만들어 놓고, 일단 올라가서 이제 저 육각 피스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8mm 가지고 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불을 사다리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없으니까 저기다 일단 이불 작동시켜서 좀 위치를 사다리 놓을 수 있는 곳으로 옮겨서 작업할 수 있도록 할게요. 어? 맞지 이거? 맞아, 잘못 줄 알았네. 볼게요. 물 분사가 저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저기 앞에 저 막대기를 세게 때려가지고 퍼지게 하는 방식을 말하는 거야, 저거. 그래서 줄 끊어진 거는 여기 있잖아. 갈 거고, 내가 지금 이거 풀어가지고 할 거야. 이거 버리고, 자, 선 종이는 다 버려버리고.
다시 줄을 깁니다. 여기죠?
지금 기존 줄을 새로운 줄로 교체한 거죠?
그쵸. 사장님 다시 한번 이거 원래대로 열어주시겠어요? 네.
실은 갖다 달라고 이거밖에 없어요.
아, 네. 혹시 몰라서 필요할 수 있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안 쓸 수도 있어요. 혹시 몰라서 저기 한 거라. 자, 그리고 여기 한쪽으로 이렇게 묶어놨잖아요. 그쵸? 똑같이 세 칸. 하나, 둘, 셋. 근데 달라도 상관없어요. 네, 다섯이든 상관없어요. 그 안에 범주에 들어간 게 중요한 거니까. 그다음에 반대쪽이 몇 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개나 되네. 이게 한 바퀴에 보통 30cm 정도 하거든요. 그럼 20개에 30이면은 6m 정도 필요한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6m 잘라버리면 안 되고, 당긴 상태에서 넣는 거와 동시에 내려오는 거 한 1m, 2m 잡고 32m 정도 잘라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섯, 여섯, 17, 18, 19, 10 여기네. 됐어. 비슷하게. 얘랑 제가 계속 만져보는 이유가 얘 텐션이랑 얘 텐션이랑 최대한 똑같이 맞추려고 제가 만작거리는 걸 계속. 그래서 얘는 한 안쪽에서 묶었으면은 얘는 반드시 반대쪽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잘라봅시다.
됐어요. <laughs> 너무 많이 해놨다 내가. 숫자를 거의 10개 더한 것 같은데? 이럴 때는 고민하지 말고 제거해. 지금은 이제 뒤로 했는데 이 피스 위치가 지금 내가 방향 여기 있거든요. 여기 지금 날카로운 부분이 여기 계속 맞닿으니까 계속 시간 지나서 끊어졌던 거예요 지금. 이 구멍이 여기에 있는 상태에서 얘가 움직이면은 계속 이게 보이죠? 약간 움직이는 거. 이런 식으로 계속 긁히면서 가는 거니까.
네네. 이해했습니다.
또는 얘는 가만히 있는데 얘가 돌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돌면서 얘를 계속 깎아 먹는 거지. 요 자리 가만히 있는 얘를. 내가 봤을 때 가만히 있는 얘를 요를 깎아 먹어서 확률이 매우 높지 않을까, 위치를 보면은.
아.
안 그랬으면 이 다른 이 긁힌 라인이 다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닌 거 보면은 내 생각에는 얘는 가만히 있고 2단 이불이 돌면서 계속 얘를 깎아 먹어서 끊어졌다 라고 보는 게 좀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아무튼 무사히 큰 이슈 없이 잘 끝난 거니까 됐어. 마저 이거 마무리하고 다시 올게요.